해마다 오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가족의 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장기 실종 아동 한 명이 발생했을 때 오억 칠천만 원의 사회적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더 이상 실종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하루빨리 해결해야 할 사회적 문제라는 건데요. 내일은 다시 만날 수 있겠지라는 희망으로 오늘도 거리를 헤매는 실종 아동과 가족, 그들의 아픔을 달래주기 위한 방법을 알아봅니다. 매일같이 거리로 나서서 아이를 찾는 실종 가족의 절실한 외침 덕분에 지난 이천오 년 실종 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됐습니다. 십팔 세 미만의 아동과 지적 장애인, 치매 환자가 법의 보호를 받게 됐고 실종 아동 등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한 사전 등록제가 시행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엔 실종 아동 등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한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가슴 아픈 실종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초기 대응 방법을 마련한 겁니다. 삼십오 초 일 분도 채 안 되는 시간이면 사라져버리는 아이들. 특히 놀이공원이나 백화점, 대형마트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선 아이를 잃어버리기 십상인데요. 이때 초기 십 분의 대처가 장기 실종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관건입니다. 효율적인 초기 대응을 위해 정부는 지난해 코드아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팔십삼 년 미국에서 시작된 이 제도는 실종 사건이 발생하면 즉시 출입구를 막고 십 분 안에 아이를 찾는데요. 실제 지난해 칠월 말 도입 이후 아동과 치매 환자 이백사십육 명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만약 십 분 안에 실종자를 찾지 못했을 경우 경찰에 신고, 실종자 수색을 위한 엠보 경보가 발령되는데요. 은행이나 고속도로처럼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전광판과 언론사를 통해 실종자의 정보를 공개하고 전면적인 수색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난해 이만 건이 넘는 실종 신고가 있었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 구십칠 퍼센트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삼 퍼센트는 아직도 가족의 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린 아동과 지적 장애인, 치매 환자의 경우 길을 잃으면 당황해 집 주소나 연락처와 같은 정보를 기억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경찰은 지문 등 사전 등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십팔 세 미만 아동, 그리고 지적장애인, 그리고 치매 어르신들이 실종 예방을 위해서 사진, 그리고 지문, 그리고 개인 정보를 미리 입력을 해놓았다가 실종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족에게 신속하게 빨리 저희가 찾아주기 위해서 등록을 해놓는 제도입니다.
보호자의 동의를 받은 후 등록한 사진이나 지문을 활용해 빠른 시간 내에 가족을 찾아주는 겁니다. 오월부터는 어린이집과 치매지원센터, 장애인 보호시설 등을 직접 찾아가는 현장 등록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는 오늘 어르신들 여기 지문이랑 여기 얼굴 사진 좀 찍으러 왔어요.
어린이는 물론이고 치매 환자를 둔 가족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디 나가셔서 돌아다니시다가
치매 어르신들이 인지가 안 되시기 때문에 그 보호자분들이 어르신들이 가출 집을 이렇게 실종이 되게 되면 굉장히 난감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전 등록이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빨리 어르신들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이런 제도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의자에, 의자에.
사전에 개인정보를 등록한 아동과 치매 환자의 경우 실종에서 발견까지 이십일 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요. 평균 이백오십 시간이었던 실종자 발견 시간을 팔십육 시간으로 단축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도입된 이후 칠십사 명의 실종자가 가족을 찾아갔지만 아직까지 참여율은 실종 위험자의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저조한 상황인데요. 장기 실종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많은 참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보호자분께서 가까운 경찰관서, 파출소, 지구대를 직접 방문하셔서 어, 가족을, 가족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와 진단서를 들고 방문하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실종아동보호법에 따라 마련된 실종아동 전문기관에선 아동보호시설과 장애인 보호시설 등의 입소자 정보를 데이터베이스화해 실종아동의 발견을 돕고 있는데요. 실제 지난달엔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이십팔 년 만에 가족을 되찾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실종 예방 교육과 함께 실종 가족 지원 사업을 운영하며 가족을 잃어버린 후 해체 위기를 겪을 정도로 멍들어진 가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있습니다.
실종아동보호법이 제정된 지 십 년, 조금씩 수정과 변화를 거듭해가며 더 이상 안타까운 실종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인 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해마다 오백 명이 넘는 실종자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종을 전문으로 맡는 수사관들의 경력 자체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 년이 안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가 없는 셈이기 때문에 아이가 없어진 경우 어떠한 맥락에서 없어지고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에 관한 전문적인 식견과 노하우가 부족하다고 하는 점도 시급히 개선되어야 할 점이 아닌가 보입니다.
전문적인 수사 인력의 보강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해가 갈수록 커져가는 그리움을 안고 살아갈 실종 가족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우리의 관심입니다.
뭐 이런 방송하고 있다는 거에는
매주 방송되는 한 인터넷 방송. 한 시간 삼십 분의 방송 시간 동안 실종자를 찾기 위한 가족들의 눈물겨운 호소가 이어졌습니다.
전화기 있으면 전화기 하나 꼽아라. 테스트해봐. 마이크 한번 올려봐. 이 방송은 어, 이제 실종자를 찾는 그런 방송인데 실제로 그 실종당한 가족들 또 그런 친척들 그런 당사자들이 직접 스튜디오에 와서 우리 엠씨들하고 함께 어, 그런 풀어나가는 방송입니다.
이십 년째 딸을 찾아 헤매고 있는 실종아동찾기협회의 서기원 대표와 잃어버린 동생을 십육 년 만에 상봉한 경험을 가진 남규민 씨가 진행자로 나서 가족의 아픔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보듬어주던 가족이 어느 날 사라지고 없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하실까요?
제가 찾았으니까요. 저도 십육 년 만에 찾았으니까 여러분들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줄 수도 있고 그래서 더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스튜디오를 찾은 주인공은 팔십구 년에 칠 개월 된 딸 소희를 잃어버린 이자우 씨.
왜 찾으세요? 그 아줌마를 했더니 한서울 보급소 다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실종 당시를 떠올리며 또다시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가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에 있는 기저귀를 좀 개고 있는데 같이 가주면서 다시 이때니까 전혀 뭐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거죠.
이십육 년이 지났지만 순간의 실수로 딸을 잃어버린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이자우 씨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고 있습니다.
문을 두들기면서 한서우유 보급소 다니는 진선이 진영이 엄마를 혹시 아느냐고 어느 아줌마가 찾아왔어요.
네. 음.
그 어디서 연락 올 것 같아 이렇게 하다 보면 제가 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찾을 수 있을까요? 찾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걔를 제자리에 돌려놔야 되거든요. 제자리에 못 돌려놓으면 난 눈을 못 감아요, 죽어도.
얼마나 더 울어야 너를 알아볼 수 있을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방송을 통해 딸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의 사진을 거실에 내놓고 돌보시는 건 어쩔 수가 없구나.
이자욱 씨처럼 잃어버린 가족을 찾기 위해 애끓는 심정을 전한 가족만 벌써 오십여 가족. 혹시라도 가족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하는 실낱 같은 희망으로 오늘도 그들은 방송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을 통해서 작은 단서라도 어, 찾을 수 있고 이런 제보를 통해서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만으로는 아이를 못 찾아요. 방송 힘도 크고요. 국민들 관심이 관심이 있어야지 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혼자로는 이제 이젠 힘들 것 같더라고요.
관심과 제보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이를 잃어버린 후 그들의 시계는 그때 그 시간에 멈춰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오늘도 거리를 헤매며 아이를 찾는 간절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실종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언제든 나와 내 가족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내 아이를 돌보는 마음으로 세상 모든 아이들을 향해 끊임없는 관심과 보살핌을 베풀어야 할 때입니다.